자, 이번에도 역시 산술기하 아, 기본 문제 시간입니다. 일단 자, 산술기하 문제 한번 볼게요. 자체 문제 삼백오 번. 어, 두 양수, 아, 고맙게 양수라고 나왔네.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십이 년도 동탄고 시험 문제입니다. 에, 자, 이거 한번 써볼게. 삼백오 번. 자, 산술기하 이번에는 어, 사 번. 이 앞에 강의가 삼 번까지 했었죠. 어, 엑스와이가 양수일 때 이렇게 기호로 쓸게. x 플러스 y분의 육 더하기 x, 아이고, 가로치고 이와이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음, x분의 삼의 최소값을 그냥 구해보래요. 아이고 참 쉬워라. 자, 쉬우니까 좀 빨리 할게요. 자, 요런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원래 어, 조금 빡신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산술기하고 뭐 저기서 산술기하에서 왜 답이 틀린지 써봐라 뭐 이런 등호 성립 조건에 관한 얘기도 나올 수 있지만 이 친구는 일단 전개하셔서 푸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전개를 해서 얘를 좀 전개를 해볼게. 전개라는 거는 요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엑스와이 플러스 요렇게 곱하면 삼으로 변해버리고요. 요렇게 곱하면 y가 날라가니까 십이로 변해버리고요. 마지막 거 곱하니까 엑스와이분의 열여덟, 어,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친구는 숫자니까 계산을 해보면 어, 얘는 이엑스와이 플러스 얘를 어, 역수가 걸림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까랑 비슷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엑스와이가 양수니까 곱해도 양수, 얘도 양수겠지. 그래서 얘도 양수 조건이 되고 얘도 양수 조건이 된 상태에서 두 배의 루트 이렇게 갖다 쓸 수 있는 거고요. 여기 십오라는 친구가 있었으니까 십오는 그대로 써주시고 요거 이 두 개의 산술기하를 해주시면 되니까 요렇게 두 개 곱해버리면 루트 삼십육이 돼버리겠죠. 네, 너무 쉽다고요. 자, 그래서 요건 루트 삼십육, 육이지, 육하고 이, 육이 계산 실수하면 안 된다. 이, 육, 십이, 십이에다가 십오 곱하니, 아, 더하니까 어, 얼마라고요? 왜 이래? 십이에다 십오 더하니까 이십칠 이렇게 정답이 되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문제 보시고 여러분이 어, 이십칠이 있나 볼까요? 쫙. 자, 객관식 문제, 그쵸? 어, 일 번이 정답 같습니다. 그쵸? 음, 일 번이 정답이 되겠다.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음. 음, 그 다음에 또 산술기하가 또 어디 있을까요? 비슷한 문제가. 음, 비슷한 문제가 어디 있을까? 한번 찾아볼까요?
음, 여기 있네요. 비슷한 거. 그렇지. 음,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으로 해서 넘어가 볼게. 자, 솔직히 오 번. 자, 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삼백이십오 번 서술형에 나왔던 문제 같습니다. 어, 근데 두 문제가 나와 있어요. 위에 거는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어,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 같은 거고요. 에, 그 다음에 밑에 거가 있죠. 그래서 일단 밑에 거를 한번 비슷해. 좀 전에 문제랑 비슷한 거니까 뭐 위에의 최소 최대값을 A를 구하고 어, 일사분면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양수란 말을 이렇게 표현을 해준 겁니다. 자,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육 번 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산술기하 먼저 해볼게. 이엑스 플러스 y하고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팔의 최소값을 구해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코시로 좀 이어서 가볼게. 자, 이따 아까 일 단 전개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 단 전개하시니까 이렇게 곱하니까 이 더하기 y분의 십육 엑스 더하기 x분의 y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 팔. 자, 됐죠? 자, 요거 좀 편의상 이하고 팔을 빨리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십이죠. 어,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그렇죠. 여기 A고 여기 B고, 어, 십은 달려 있었던 거니까 십이라는 친구는 여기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렇죠? 여기 십 써주고 요거랑 요거랑 곱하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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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니까 루트 십육만 남겠네요. 그래서 최소값은 이게 사니까 어, 팔 더 열여덟, 어, 열여덟이 되겠습니다. 됐죠? 음. 그 다음에 등호 성립 조건은 요게 이제 같다고 놓고 풀면 됩니다. 뭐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등호 성립 조건도 중요하죠. 산술기하를 진행한 거 있죠? 요 두 개가 같다고 놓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십육 엑스 제곱은 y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치? 등호 성립 조건 여기서 따라서 이거 풀면은 y는 사 엑스다 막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마 요거 합차 공식으로 풀어보시면 어, 둘 다 부호가 같아야 되니까 어, x가 양수고 y가 양수라고 주어지는 것도 있고 어, x, y가 일사분면 위의 점이라고 주어주시는 선생님께도 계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산술기하로 에스고 이제 코시의 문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시 슈바르츠의 절대부등식. 자, 요거는 A, B, X, Y가 실수라는 조건을 좀 확인해 준 다음에, 자, 유도 과정은 진쌤수학의 코시 슈바르츠의 절대부등식을 보시고요. 요렇게 크거나 같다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전체 제곱, 그 다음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 에이와이는 비엑스일 때 성립한다. 자, 요게 코시 슈바르츠의 절대부등식입니다. 자, 그래서 요 틀은 꼭 알아주시는 게 좋은 게, 요 A하고 요 안에 있는 에이엑스 요렇게 곱해서 요로 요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B 있죠? B를 파란색으로 하면 B하고 Y를 곱해서 이쪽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 요 틀은 꼭 알아주시고 어, 좀 전에 문제를 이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정리 한번 해보십니다. 좀 전에, 좀 전에 문제에서 위에 거, 이 코시 기본 문제가 있잖아요, 지금. 그쵸? 코시 기본 문제. 예, 코시 기본 문제. 예, 그래서 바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산술기하는 열여덟이 나왔고요. 자, 문제 한번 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구일 때 삼 에이 더하기 사 비에 어, 아, 코시 아닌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산술기하 같은데요? 그치? 산술기하 같은데? 아, 아닌데? 그죠? 산술기하 맞죠? 어, 산술기하. 아, 아, 코시네. 왜 이래? 아, 어, 최대값이니까. 그쵸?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지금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을 깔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요렇게 깔아주시고 크거나 같다. 좀 전에 했죠? 어, 제가 왜 이렇게 지금 새벽이라. 삼하고 A, 그럼 여기 삼 에이가 나올 거 아닙니까? 삼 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하고 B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 더하기 사 비의 제곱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이십오고요. 그치? 그 다음 곱하기 얘는 구예요. 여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구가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건 삼 에이 더하기 사 비의 절대 제곱이죠. 자, 따라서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여러분 산술기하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더한 거의 최소값을 구할 때 산술기하를 쓰는 거니까 이 친구의 최대값은 여기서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양수도 실수니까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실수 조건을 사용해서 코시 슈바르츠의 절대부등식을 갖다 쓰시는 거야. 그래서 결국 삼 에이 더하기 사 비의 전체 제곱은 작거나 같다 백사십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삼 에이 더하기 사 비의 범위가 나와요. 여기 십이에서부터 마이너스 십이. 근데 좀 전에 이거의 최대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십이야. 그래서 이 서술형의 정답은 어, 이렇게 하신 다음에 누가 더 크냐를 말해보라 그런 얘기잖아요, 지금. 그쵸? 삼백이십오 번 어, 거의 다 왔어요. 저희 학원 교재의 마지막 에, 문제가 삼백이십육 번이거든요, 지금. 음. 자, 이렇게 음. 요거 두 개를 비교하래, 서술하고. 그쵸? 그래서 어, 결국은 아까 십팔이고 십이니까 어, 십팔, 열여덟이 더 크죠? 그래서 이게 아마 구 점짜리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뭐 공부를 잘 하시는 분들은 크게 어렵지 않게 느낄 수 있었지만 대다수의 학생들은 어, 저런 문제에서 깎이거나 점수를 많이 획득하지 못하는 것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문제 하나하나도 신중히 잘 풀고 소중하게 생각하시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